200년대는 굉장히 중요한 전투가 있었습니다. 삼국지에 3대 대전이 있어요.
어.
첫 번째가 관도 대전.
음.
관도에서 일어났던 여러 전투들을 합쳐서 관도 대전이라고 합니다.
음.
혹시 다른 뭐 대전 이런 들어본 적이 있으신지?
있어요. 적벽대전.
네, 뭐 삼국지 몰라도 적벽 대전은 다들 뭐.
네. 네.
자, 그리고 유비가 관우 죽은 거 복수하러 갔다가 지도 죽는 게 있어요.
음. 유비가 관우죽으로 아니 복수.
예, 관우가 죽은 것에 대해서 복수하러 무리하게 갔다가 박살나는 사건이 있습니다.
음. 음. 오.
그게 220년대에 있었던 건데 미리 당겨서 말씀을 드리면 이릉대전이라고 있어요.
음. 이릉대전.
예, 그래서 그 세 개의 대전 중에 맨 처음 일어났던 것이 바로 200년대 초반 관도대전입니다.
음. 음. 음.
여기는 초창기 최고의 세력 원소와 그다음에 떠오르는 세력 조조가 붙은 전쟁입니다.
음.
그래서 여긴 여러 전투가 있었습니다. 뭐 안량이 죽었던 백마전투, 문추가 죽었던 면진전투. 그 삼국지 연의에는 둘 다 관우가 둘 다 죽인 걸로 나옵니다.
음.
안량 문추는 원소가 데리고 있었던 좌우의 왼팔 오른팔 장군이었어요.
어.
뭐 엄청난 기량을 가진 무력을 가진 장군으로 알려져 있는데 너무나 허망하게 싹둑싹둑 죽습니다.
<laughs> 그래요?
예, 소설에 의하면.
음.
예. 그 다음에 관도대전 끝나고 난 다음에 박망파 전투라는 게 있습니다.
음.
박망파 전투는 삼국지 연의에서는 제갈량이 처음으로 등장해서 자기의 존재감을 알리는 최초의 전투로 나옵니다.
음.
그래서 실제로는 제갈량이 지휘한 건 아니고요.
네.
유비가 삼국지에 데뷔해서 처음으로 이긴 전투입니다. 예, 유비가 지휘한 것으로 풀이할 수 있습니다.
오.
정사에서는.
음.
박망파 전투 이후에 조조가 원소의 잔당들을 물리치는 과정이 나옵니다.
음.
아까 관도대전이 있었다고 말씀드렸죠?
네.
관도대전이 바로 원소와 조조의 대결입니다. 자, 여기서 누가 이겼겠습니까?
음. 조조요.
예, 조조가 이겼습니다.
음.
조조가 이겼기 때문에 그 잔당들을 해결하는 과정이 나오는 겁니다. 잔당들이라 하면 원소의 아들들이었어요.
음.
크게 삼형제가 있었는데 이 삼형제를 이렇게 하나하나 처리해 나가는 과정입니다.
처리해. 어.
그래서 <laughs> 그 원소의 세력권 기억나시는지?
킬빌인데 킬빌.
유주, 기주, 병주 이쪽을 한꺼번에 뭐라고 그러냐면 하북이라고 합니다.
네네.
그 하북을 모조리 다 자기 세력으로 넣는 과정입니다.
어.
조조가 이때 최대의 세력으로 이렇게 막 커지는 거죠.
음.
예. 그래서 요런 일이 있었고 그 다음에 유명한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조조의 공격을 받은 유비가 신야성에서 강릉까지 이동을 하려고 하는데 유비가 이동을 하려고 하니 백성들이 따라 나서는 사건이 벌어져요.
음.
군대가 가야 되는데 백성들이 전부 다 남녀노소 다 업고 짐 들고 막 짐 싸가지고 따라 나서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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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통 같으면 야, 나 죽게 생겼는데 저 어떡하냐 이러면서 다 떨쳐놓거나 죽이거나 하면서 먼저 갔을 거예요.
음. 그렇죠. 음.
그런데 유비는 느릿느릿 가는데 그것을 다 데리고 가려고 합니다.
오.
이때를 보고 삼국지에서는 아, 유비 정말 대단하다, 뭐 군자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게 되는데 천천히 막 가는 거죠.
음. 오.
그런데 조조가 기병을 동원해서 번개같이 쫓아오는 겁니다.
음. 오.
금방 따라잡히겠죠.
그렇죠.
예.
음.
그래서 따라잡힌 곳이 어디냐면 장판이라는 곳이에요.
장판.
뭐 아까 박망 전투도 박망파, 장판 전투도 장판파 전투라고도 하는데 그 파는 언덕파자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거기까지 추적해서 조조의 기병들이 유비의 백성들과 막 그런 것을 도륙하는 사건이 벌어져요.
아. 어.
그때 유비는 이 처자식하고 떨어져요.
오.
유비는 어쨌든 도망을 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아무리 백성들이 중요하지만 대장이 죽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말짱 도루묵 되는 거지.
그렇죠. 먼저 도망을 가고 그러다 보니까 자기의 그 식솔들이 떨어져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때 조운이, 조운 아시죠?
좋은 몰라요.
아, 조운의 자는 자룡입니다.
아, 조자룡.
예.
하, 그러니까 자로 얘기하면 잠깐 뭐 헷갈렸잖아요.
그렇죠. 예.
예.
조자룡.
음.
이제 자가 얼마나 친근합니까?
그러니까 자 좋아.
예. 예.
음.
조자룡이 그 유비의 아들을 품에 넣고 그 부인 한 명은 살아나갈 수 없으니까 우물에 빠져 죽고 품에 넣은 채로 그 조조의 백만 대군 사이를 뭐 휘젓고 다니면서 탈출하는 장면 나오잖아요.
음. 어. 오. 어.
소설에는 그렇게 나옵니다.
야, 조자룡 멋있는 사람이네.
조자룡 진짜 멋있게 나오죠.
그러니까.
그래서 조자룡을 좋아하는, 아니 삼국지에서 팬 투표하면 진짜 몇 손가락 안에 항상 드는, 그렇죠, 멋진 캐릭터 자룡.
음. 인기 투표. 오. 음.
이름도 멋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중국에 이런 말이 있었다지 않습니까? 뭐 무슨 물건을 물 쓰듯이 하는 거.
음.
조자룡이 헌창 쓰듯 한다. 예, 창 주워가지고 계속 싸우고 또 무뎌지거나 부러지면 또 다른 거 주워서 싸우고 해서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 음. 조자룡이 헌창 쓰듯.
헌창 쓰듯 한다.
음.
예, 정사에는 없는 말입니다.
네.
그래서 겨우 조자룡이 그 아수라장에서 아두, 그러니까 유선이죠.
자식, 아들.
예, 촉서에는 후주로 나오죠. 선주, 후주로 나오는데 그 유비의 아들을 껴안고 딱 탈출하고 난 다음에 그 길목 다리, 그 다리 위에서 장비가 혼자 서가지고 조조의 백만 대군을 막았다 라고 되어 있죠.
음. 음. 네. 어. 어.
그러니까 거기서 고함을 질렀는데 너네들 뭐 나랑 붙을 놈 나와라 뭐 이렇게 고함을 질렀더니 조조의 장군 뭐 하후 머시기가 말에서 놀라서 떨어졌다는 둥.
음. 음. 어.
그게 바로 소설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음.
좀 말은 안 되죠.
그렇죠.
예, 그래서 뭐 장비의 뒤쪽에서 뭐 먼지를 일으켜가지고 뒤에 뭐가 있는 것처럼 해서 그쪽에서 전략적으로 저기 복병 숨겨놓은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막았다라고 뭐 해석도 하는데 아무튼 약간의 그 요런 장면은 정사에도 나오긴 합니다.
음.
나오긴 합니다만 약간 소설은 좀 더 미화를 했다라는 거죠. 예, 아무튼 이런 일이 있고 난 직후에 일어나는 두 번째 대전, 삼국지의 가장 유명한 대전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렇겠죠.
예, 바로 적벽대전입니다.
적벽대전.
자, 이게 바로 장판파 전투 이후에 나오는 겁니다.
어.
그 직후라고 할 수 있죠. 자, 역사에 기록된 바로는 AD 208년입니다.
어.
그러니까 200년대에 10년씩 나눴을 때 200년대 끝쪽입니다.
네. 어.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조조가 점령하고 있던 그 남군이라고 하는데 아래쪽 남쪽으로 어떤 조조의 점령지 거기를 주유가 공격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네.
그러니까 적벽대전에서 이긴 여세를 몰아서 조조가 남쪽으로 내려와 있는 것을 물리친다라는 뜻입니다.
음. 음.
조조는 원래 북쪽에 있었습니다. 조조가 나중에 세운 나라가 위나라.
위, 그렇지.
예, 위진 남북 잘 때 위.
맞아, 맞아, 맞아.
왜 위나라겠습니까?
위에 있으니까.
그렇죠. 위에 있다고 위나라.
예.
위에 있었는데 남쪽에다가 자기 점령지가 있으니까 아, 조조가 적벽대전에서 박살이 났습니다.
예. 음.
그러니까 조조를 물리친 오나라 쪽에서 저 위에 있을 나라가 밑으로 좀 이렇게 나와 있다는 얘기예요.
음.
그래서 그곳을 치러 가는 것이 남군 전투입니다.
음.
그 전투에서 그 소설에서는 전투는 주유가 실컷 했는데 나머지 홀랑 먹는 것은 제갈량이 먹는 걸로 나옵니다.
음. 아.
소설에는 그렇게 나옵니다.
음.
그러니까 가뜩이나 부상을 입고 열받아 있었던 주유가 그 열을 못 참고 분노해가지고 상처 덧나서 죽는 걸로 나옵니다.
음. 음. 음.
죽으면서 한 말이 있었죠. 하늘이시여, 뭐 이 주유를 낳고 왜 제갈량을 낳았나이까 뭐 이러면서 그러면 죽었다라고 소설에 나옵니다.
오. 아.
자, 그렇게 해서 남군에서 일어났던 전투로 200년대가 끝납니다.
음.
자, 그리고 210년대로 가겠습니다. 자, 210년은 뭐냐면 주요 사건이 유비가 서쪽으로 가서 자기 나라를 세우는 겁니다.
음.
그게 주요 이야기입니다. 자, 먼저 어떤 일이 있었냐면 마초라는 아주 맹장이 조조를 공격하는 일부터 시작됩니다. 200년대는.
음.
그 마초는 원래 근거지가 어디였냐면 양주 중에서 서쪽 끝에 있는 양주입니다.
음.
양주. 서쪽에 있었다고 해서 서량이라고 합니다.
음.
예, 거기에 있던 사람입니다. 그 마초는 아주 잘생겼다고 해서 금마초, 옥마초 그렇게 막 수식어가 붙어있습니다.
음. 어, 들어봤는데? 어, 들어봤어요.
금이란 말은 비단 금자를 말합니다.
음. 음.
비단결처럼 잘생겼다.
어.
싸움은요, 장비하고 붙어서도 결판이 안 났던 사람입니다.
아, 그 정도예요?
네.
오.
그리고 조조군의 가장 강력했던 허저하고 붙어서도 결판이 안 났습니다. 허저는 자가 중강 맞을 겁니다.
허중강? 허장강.
마초는 자가 맹기, 마맹기.
음. 마맹기.
마초가 쳐들어와서 장안이 한번 함락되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그러니까 조조가 한번 죽을 뻔했던 일이 벌어져요.
음. 뭐.
그만큼 강력했었는데, 자, 그런 전투가 한번 있었습니다. 굳이 지역으로 따지자면 동관이라는 곳에서 가장 치열했기 때문에 동관 전투라고 하기도 합니다. 예, 아무튼 210년대 시작을 조조와 마초가 시작했다는 거.
음. 어.
그 다음에 조조는 다시 어디로 가느냐? 손권하고 또 붙습니다.
음.
손권은 오나라입니다.
음. 자.
손권의 자는 중모.
손중모.
예, 중모입니다.
음.
아까 마초 굉장히 잘생겼다 그랬죠.
네.
삼국지에서 제일 잘생겼다고 알려진 사람은 주유입니다. 주유는 굉장히 잘생기고 음악도 잘 알고 굉장히 풍류를 알았던 멋있는 사람이에요.
오. 오. 오.
실제로는.
음.
그리고 잘생겼던 사람이 바로 손권의 형 손책이었습니다.
음. 오.
손랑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주유도 주랑이라 그랬고.
음. 오.
그래서 이 사람들이 강동 최고의 미녀 둘을 마누라로 얻습니다.
음. 아, 참 불공평하다.
나이가 손책이 좀 많아서 언니를 얻고 주유가 예, 동생을 얻습니다.
음. 음. 오, 자매를. 오.
소설에는 굉장히 유명한 사람 교씨성을 가졌다 그래서 교공의 딸 둘을 얻는데 큰 교씨라 그래서 대교, 동생을 소교라고 했습니다.
음. 음.
그렇게 해서 둘이 이제 결혼하는 거죠.
음.
그런데 정사에는 뭐라고 나와 있냐면 손책이 어느 지역을 공격을 했는데 그 포로 중에 그 교씨성을 가진 사람이 있었대요.
음. 음.
그러니까 교공이 포로였던 겁니다.
어.
그런데 알고 봤더니 딸이 너무 이쁜 거야, 둘이.
음.
그래서 이제 딸 덕분에 목숨을 건진 거지. 예, 장인을 또 죽일 수는 없잖아요. 예, 그래서 대교와 소교 나옵니다.
그렇죠. 음. 음.
그게 그 뭐냐, 적벽대전 때 소설에 보면 조조가 그 궁을 만들고 두 건물 사이를 다리를 잇는다 그래서 그런 시를 지었더니 그 다리가 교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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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것을 살짝 변질시켜가지고 대교와 소교를 조조가 취한다라는 것으로 한자를 바꿔가지고 제갈공명이 그걸 바꿔가지고 주유를 격동시키는 장면이 나와요.
음. 어. 어. 아, 열받게 하는구나.
예, 소설에 나오는 장면입니다.
어. 음.
그래서 그때 마누라가 등장해요.
아.
마누라 이름이.
이게 점점 알면서 들으니까 더 재밌네, 이거.
마초가 조조를 죽일 뻔했다가 끝내는 못 이기고 도망을 쳐서 자기 편들끼리 내분을 겪고 끝내는 유비한테 투항하는 장면이 나와요.
음.
그래서 그 강력한 마초가 유비의 부하가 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어.
그런 전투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마초 투항에 관련된 전투를 얘기하는 거고, 그리고 난 다음에 유비가 제갈량과 방통, 천하의 기재 둘의 도움을 받아서 유비가 촉지방으로 들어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익주를 차지하는 과정이 나옵니다. 그것을 촉지방으로 들어간다고 해서 유비의 입촉이라고 합니다.
아, 입촉.
예, 그래서 210년대에 가장 중요한 것은 유비의 입촉에 관련된 전투들입니다.
음.
자, 여러분 아시겠죠? 조조와 마초가 붙고, 조조와 손권이 붙고, 마초가 유비한테 투항을 하고, 유비군이 드디어 입촉을 하는 것입니다.
어.
네, 자, 유비가 이제 입촉을 하려고 하니 조조가 불안합니다.
음.
왜냐면 그 정사나 연의나 전부 다 조조가 유비를 굉장히 좀 의식하는 장면이 좀 나와요.
음.
자기는 세력이 크고 유비는 한 번도 좋은 세력을, 큰 세력을 가졌던 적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좀 이렇게 비중 있게 보는 겁니다.
음.
그래서 저쪽 파촉이라는 굉장히 좀 괜찮은 땅, 물론 멀고 험한 땅이지만 그래도 근거지를 얻게 되면 저거 나한테 큰 위협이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음.
그래서 자기가 먼저 공략을 좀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북쪽에서부터 공격을 합니다.
음.
유비의 입촉은 서쪽으로 가는 겁니다.
음.
그런데 조조의 진군은 북쪽에서부터 오는 겁니다.
음.
자, 조조가 촉으로 가려면 중간에 어떠한 땅을 건너야 되는데 거기가 바로 한중이라는 곳입니다.
음.
한중은 유비가 들어가려는 촉나라하고 또 지배자가 달라요.
어.
그 제가 13주 말씀드릴 때 익주가 바로 촉입니다.
음.
서쪽 맨 아래쪽. 그게 익주, 파와 촉이 있는 땅입니다. 그 바로 위가 바로 한중이라는 곳입니다.
어.
거기를 조조가 공격을 합니다.
어.
그래서 수많은 전투가 그때 이루어지는데 그것을 한꺼번에 엎어서 한중 전투라고들 이야기합니다. 예, 요때가 바로 217년입니다.
음.
정사에 의하면.
음.
자, 그런데 조조가 한중을 먹어요. 그런데 유비의 입장에서는 파촉으로 이미 들어왔었는데 조조가 한중을 먹으니까 조조와 자기 사이에 중간에 DMZ가 없어진 거야.
오.
중간에 좀 이렇게 쿠션해야 될 지역이 없어져 버리고 바로 붙어버린 거예요.
네.
처음에는 그게 존재한다는 것을 가정해서 좀 편안하게 마음을 먹었던 것도 있습니다.
음.
근데 그게 없어져 버리니까 조조가 바로 위협이 된 거죠.
그렇죠.
그래서 유비가 먼저 그 조조가 먹은 한중을 공격을 해요.
아, 유비가 먼저.
예, 그래서 뭐 격전이 막 벌어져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전투가 있는데 뭐 하후연이 죽고 뭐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장기전으로 가다 보니까 조조가 좀 고민이 된 거야.
음.
어떤 고민이 됐었냐면, 아, 이거 진짜 이거 이겨봤자 관리하기도 힘들고 크게 남는 것도 없는데 지금 비용은 너무 많이 들고 있단 말이죠.
음. 음.
피해는 너무 큰 거예요. 이겼을 때 갖게 될 수익이나 그다음에 관리해야 될 관리 비용을 따져봤을 때 아, 이거 좀 남는 장사가 아니야.
음.
그래서 애매한 경우가 생긴 겁니다.
음.
버릴까 말까 고민을 하는 성어가 나와요.
버릴까 말까.
예, 버리기에는 아깝고 가지려고 하니 뭐 별거 없고.
음. 이 정답.
뭡니까?
계륵.
맞습니다. 바로 여기에서 나온 고사입니다.
아, 그렇구나.
예, 왜냐면 계륵이라는 것은 달개 갈비예요.
음. 어.
늑골.
음.
달개 늑골이에요. 막상 그 치킨 시켜서 보면 드르르 있는데 이것이 빨아먹자니 별로 고기도 없고 버리자니 좀 살이 좀 붙어 있는 것 같고 그런 거죠.
어. <laughs> 아깝기도 좀 한 것 같고. 어.
자, 그래서 유비가 이촉을 하려고 시도하고 이촉에 거의 성공한 때가 212년부터 214년이에요.
212, 14, 2년밖에 안 되네.
3년쯤 되죠. 햇수로.
그쵸.
예, 그런 와중에 조조가 이렇게 보다가 어씨 안 되겠다 싶어서 한중을 치는 그 계륵이 나온 그 한중 전투가 바로 217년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210년대 후반으로 온다고.
음.
그러다가 210년대 마지막을 장식하는 219년도에 일어났던 사건이 있습니다. 바로 형주전투, 형주공방전.
음.
여기에서 관우가 죽습니다.
아.
그런데 220년대에 와서는 우리의 삼국지의 재미를 이루었던 캐릭터들이 다 죽습니다.
오.
아니구나, 제갈량은 230년대에 죽으니까.
음.
예. 관우가 죽고 난 다음에 두 달 후에 조조가 죽습니다.
네. 오, 관우 죽고 2달 후에.
예, 실제로는 그렇게 빨리 죽습니다.
오.
그런데 그 사이에 해가 바뀌어요.
음.
제가 알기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연의에는 보면 관우가 죽고 난 다음에 오나라에서 관우를 죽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촉나라의 분노를 피하기 위해서 목을 잘라서 조조한테 보내요. 그 소설에는 보면 관우를 좋은 나무로 몸뚱아리를 만들어서 장사를 지내주고, 그 다음에 괜히 그로부터 조조가 두통을 얻어서 뭐 화타로부터 치료를 받으려고 했는데 못 받고 뭐 이상한 요상한 사건이 일어나고 이러면서 조조가 죽는데, 실제로는 두 달의 간격을 두고 죽기 때문에 그러한 일이 일어날 수는 없습니다.
음.
전부 다 소설적인 장치였던 거죠.
음.
소설 참 잘 썼습니다.
음.
예, 역사를 헷갈리게 만들었다고 분통을 터뜨릴 게 아니라 역사를 참 재밌게 새로 빚어주셨군요.
그렇지. 어.
소설 참 재밌게 쓰셨습니다.
음.
라고 칭찬을 해줘야 할 부분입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유비가 열받아서 군사를 모아가지고 가뜩이나 못 사는 나라 다 긁어가지고 오나라로 쳐들어갑니다.
오.
이때 소설상으로는 70만 군을 이끌고 간다고 합니다.
음.
전부 다 만류했음에도 불구하고 동생의 원수를 갚겠다고 갑니다.
음.
갔다가 오나라의 젊은 장수, 젊은 총사령관 육손이라는 자는 100원, 600원.
음.
그 명문 육가의 집안이죠.
오.
예. 그래서 참 100원이 아닙니다. 언입니다.
음.
예. 육손의 계략에 걸려서 거의 뭐 박살이 납니다.
어.
그래서 유비는 비실비실 백제라는 작은 성에 겨우 피신을 했다가 거기서 비실비실 뭐 시름시름 하다가 2년 후에 죽습니다.
살아 돌아와요. 음. 음.
그게 바로 이릉대전입니다.
아.
삼국지 3대 대전의 마지막.
음.
근데 장비는 이릉대전 출정하기 직전에 죽습니다.
어.
전쟁 준비 중에 부하 장수를 너무 심하게 때려가지고 걔네들이 그 앙심을 품고 있다가 목을 잘라서 오나라로 망명을 해요.
어. 아. 아, 장비 목을 들고.
예.
어.
그래서 유비는 관우의 복수를 하기 위해서 이 수많은 군사를 이끌고 가기 직전에 자기의 막내 동생까지 죽는 겁니다.
어.
그래서 슬픔에 휩싸여서 가는 거죠. 손자병법에 나오죠. 장수가 이성을 잃으면
음. 전쟁이 진다.
그렇죠. 집니다.
네.
보기 좋게 지고 2년 후에 자기도 죽습니다. 손자병법은요. 지금 이 사건 일어나기 700년 전 책이에요.
참 대단하다.
대단한 거죠.
음.
자, 그래서 촉나라는 유비까지 죽고 났더니 아주 뭐 가뜩이나 비실비실한 나라, 아주 희한하게 돼버렸죠.
음.
자, 이릉전투가 일어나고 2년 후에 유비가 죽었습니다. 그리고 2년 후에 제갈량의 전투가 벌어집니다. 그래서 <laughs> 오나라랑 다시 동맹을 맺고 이렇게 치는 과정이 나오죠.
음. 음.
그런데 북쪽으로 올라가는 것을 제갈량의 북벌이라고 합니다.
음.
제갈량의 북벌은 뭐 또 유명합니다. 출사표도 나오고. 그런데 제갈량이 북벌하기 직전에 뭐냐면 남쪽을 먼저 정비를 했었어야 됐어요.
어.
촉나라의 남쪽은 뭐냐면 지금으로 치면 인도차이나 반도의 북쪽이에요.
음.
베트남, 캄보디아, 라오스 있는 그쪽 있죠?
네네.
그쪽의 북쪽입니다. 그러니까 밀림 지역입니다.
아.
그래서 요때가 바로 225년입니다.
음.
제갈량이 남정에서 제일 중요한 인물은 뭐냐면 상대 대빵 맹획이라는 사람인데 7종 7금 들어보셨습니까?
7종 7금은 좀 생소한데요.
7번 잡았다가 7번 놓아주는 것.
어.
보통 한 번 잡으면 죽여야 되잖아요.
그쵸.
그래야 빨리 전쟁을 끝내는데 제갈량은 그렇게 하지 않고 7번 잡아서 7번 풀어줍니다.
음.
왜 그랬냐면 감동시킨 거죠.
음. 아, 적을.
예, 힘을 보여주면서 감동시킨 겁니다.
오. 오. 백날 100번을 와도 니네 똑같다.
예, 너 말 들어라.
어. 7번 잡았다가 7번 놔준 거. 이거 소설 얘기죠? 이거 완전 과장인데.
그런 것 같죠?
예.
저도 그런 줄 알았습니다.
연희 아니에요?
정사에 나옵니다.
와.
그런데 진수의 정사에 나오는 게 아니라 배송지의 삼국지 주에 나옵니다.
음. 음. 아.
제갈량의 캐릭터 굉장히 뻥이다 이런 말씀들 많이 하세요.
음. 음.
실제로 그런 사람도 아니고 전쟁도 못한다라고 했는데 저는 좀 그 주장에 대해서는 좀 반대 의견을 갖고 있습니다.
음.
제갈량은 전쟁도 잘했습니다.
아. 오.
예, 배송지의 삼국지 주에 보면 7번 잡았다 7번 놓아주었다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배송지의 주석까지 정사라고 친다면 이것은 정사 얘기입니다.
아. 음.
삼국지 연의 전체를 놓고 봤을 때 후반부에 있어서 절정 부분이 바로 이 제갈량의 북벌입니다.
음.
그래서 230년대에 와서 제대로 된 북벌이 벌어집니다.
음.
제갈량의 북벌은 성공했을까요? 실패했습니다.
아! 그래서 워낙 출중한 분이라서 성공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죠. 그랬는데 너무 팀이 너무 안 따라준 거야.
아.
자, 그래서 230년대 중간에 제갈량은 죽습니다.
음.
과로사로 죽습니다.
아, 예? 과로사요?
네. 제갈량이 죽은 연대는 외우기가 쉽습니다. 234.
음.
234년에 죽습니다. 제갈량의 태생은 또 쉬워요. 81년생입니다. 181년생입니다. 워커홀릭이었어요.
음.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북벌 이후에 230년대. 자, 북벌이 230년대 일어난 겁니다.
네.
예. 그 이후에 대해서는 나중에 한꺼번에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263년에 촉한이 멸망하고
음.
2년 후에 위나라가 멸망합니다.
음.
희한하죠?
결국에 망하긴 망하네.
망하긴 망하는데 촉나라를 위나라가 멸망시켰습니다.
음.
근데 그 멸망시킨 강력한 나라가 왜 2년 후에 망했을까요? 내분으로 망합니다.
음. 음.
조씨가 자기의 부하였던 사마씨한테 망합니다.
아, 부하한테 뒤통수 맞은 거네.
예, 그렇죠. 그래서 위나라에서 진나라로 바뀐 겁니다. 자, 기억나시죠?
아.
위진 남북조.
위진 남북조.
예, 그래서 요 진나라가 오나라를 멸망시킨 겁니다.
오.
요때가 280년입니다.
어.
자, 다시 돌아가 볼까요? 황건적 184년 오나라가 멸망하는, 그리고 삼국지의 세 나라가 모조리 멸망하는 때가 280년.
그렇죠. 음.
100년에서 몇 년 빠진다?
4년.
4년 빠집니다.
96년이네. 딱 거기까지가.
그렇죠. 예, 요렇게 삼국지는 끝나고 위진 남북조 시대가 되는 겁니다.
오. 와.